여러분 안녕하세요. 테크 크리에이터 이퓨입니다. 오랜만에 뉴스가 아니고 리뷰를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번 리뷰는 제가 미국 출장 전에 보여드렸어야 하는데 아쉽게도 제품 출시일이 미국 출장 기간과 겹쳐서 조금 늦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바로 서피스 프로 육 제품입니다. 서피스 프로 이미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MS 하드웨어 명가라고 이제 불리기 시작하는 MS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출시한 투인원 디바이스이고 제 주위에서도 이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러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작년 서피스 프로 육, 서피스 랩탑 투 제품들을 공개를 했죠. 바로 인텔의 팔 세대 코어를 탑재를 해서 업그레이드를 한 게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그 제품이 일월 중순 국내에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제품은 바로 서피스 프로 펜, 그리고 알칸타라 타이핑 커버, 그리고 서피스 프로 육 제품입니다. 제가 예전에 미국에 있는 MS 마이크로소프트 본사에 다녀온 적이 있는데요. 엠에스가 이러한 제품들을 출시하기 위해서 정말 다양한 테스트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바로 이 알칸타라 소재도 그런 테스트를 통해서 만들어진 소재라고 합니다. 그럼 서피스 프로 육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지금부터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다른 채널의 리뷰를 위해서 대여한 제품으로 구독자 여러분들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지금 동영상으로도 보여드린 제품입니다. 패키지에는 보시는 것처럼 MS 서피스 프로 제품의 디자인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패키지를 오픈을 해주면 네, 바로 이렇게 비닐에 있는 네, 비닐 제거하고요. 네, 서피스 프로 육 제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서피스 프로 육 제품은 블랙과 플래티넘 두 가지 색상이 출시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롭게 출시가 된 블랙이 메인 컬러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아쉽게도 블랙 제품은 국내에 출시는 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제품 하단에는 전원 어댑터가 들어있죠. 전원 어댑터의 방식은 기존과 마찬가지로 이 커넥터를 사용하는 어댑터가 들어있는데요. 유에스비 타입 C를 지원을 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번 서피스 프로 육 제품 유에스비 타입 C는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은 네, 전원 어댑터에 연결할 케이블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외에 별다른 구성품은 없습니다. 서피스 펜 같은 경우에는 네, 이렇게 빼서 바로 사용을 해주시면 된다. 네, 마그네틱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부착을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된다. 서피스 펜에 대한 퀄리티는 이번에 뭐 특별히 업그레이드가 되진 않았지만 기존 서피스 펜에 대한 반응도 좋기 때문에 정교한 필기 등을 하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액세서리는 바로 알칸타라 타이핑 커버인데요. 알칸타라 소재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이 커넥터 부분을 통해서 서피스 프로 육 모델의 하단부에 네, 이렇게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서피스 프로 제품의 특징은 바로 이 kickstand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kickstand가 보시는 것처럼 네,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 kickstand를 연결한 상태에서 이런 상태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키감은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바로 이 위에 있는 전원키를 누르고 이 타이핑 커버를 이용해서 문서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윈도우 텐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디자인을 살펴보면 제품 상단에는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이 위치를 하고 있고, 이쪽 사이드 부분에는 디피 포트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가 위치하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서피스 커넥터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커넥터를 통해서 방금 보신 알칸타라 키보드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내부 kickstand 안쪽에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만나보고 있는 서피스 프로 육 제품의 스펙은 인텔 팔 세대 아이 파이브 코어를 탑재를 했고 램은 팔 기가바이트를 탑재를 한 제품입니다. 제품의 스펙은 다양하게 출시가 되었어요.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아이 세븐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고 램은 팔 기가, 십육 기가 제품이 출시가 되어 있고 저장 공간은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그리고 일 테라바이트의 제품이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최대 사용시간은 십삼 점 오 시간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서피스 프로 초기 모델 등은 정말 배터리 시간이 너무 짧아서 이 배터리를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최근에 출시가 되고 있는 서피스 프로 제품들은 일단 배터리에 대한 스트레스는 상당히 사라졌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서피스 프로 육 제품에는 카메라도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진을 촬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후면에는 팔백만 화소, 전면에는 오백만 화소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후면 카메라로 사진도 촬영하실 수 있고 전면 카메라를 통해서 카메라를 사용하는 앱들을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서피스 프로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삼 대 이 화면비를 가지고 있는 픽셀센스 디스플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서피스 프로 육 제품 역시 마찬가지로 픽셀센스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하고 있고 해상도는 이칠삼육 곱하기 일팔이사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십이 점 삼 인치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서피스 프로 육 제품은 앞서 살펴본 것처럼 디자인, 외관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유에스비 타입 씨가 적용되기를 원했지만 그 부분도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성능적으로는 팔 세대 인텔 코어가 탑재가 돼서 업그레이드 됐다는 점이 이번 서피스 프로 육 제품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투인원 디바이스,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가 되어 있죠. 투인원 디바이스는 바로 이렇게 본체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필요할 때는 이렇게 키보드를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이런 투인원 device의 장점입니다. 서피스 프로 육 제품 역시 본체는 칠백칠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윈도우 텐 태블릿 등으로 사용을 하시면서 영상을 감상하고 다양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문서 작업 등을 하실 때는 타이핑 커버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이 제품의 매력이고, 투인원 device의 대명사로도 불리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팔 세대 인텔 코어를 탑재하고 있는 투인원 device를 선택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서피스 프로 육 제품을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러한 서피스 프로 육 제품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바로 윈도우 오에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데스크탑 그리고 일반 랩탑에서 사용하는 윈도우 텐과 동일한 윈도우 텐을 만나볼 수가 있기 때문에 설치형 프로그램 등을 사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서피스 프로 육 제품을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우스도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고, 서피스 펜을 통해서 다양한 필기 작업 등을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부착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MS에서 국내에 출시한 서피스 프로 육 제품을 만나봤습니다. 이 제품 국내에 출시가 되면서 궁금하셨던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과연 어떤 제품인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그런 궁금증이 해소가 될 수 있는 그런 리뷰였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국내 출시가 되는 다양한 IT device에 대한 리뷰도 빠르게 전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